올해 나이 서른여덟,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두 아이의 아빠이자 한 여자의 남편인 이 남자. 남부러울 것 없던 그에게 어느 날부턴가 어둠의 그림자가 드리우기 시작했습니다. 화목한 가족의 삶과 행복을 송두리째 빼앗은 이것은 바로 어떡해. 그저 영화 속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당신의 곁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일, 그게 뭐냐고요? 바로 직업군인 제대하는 날입니다. 여러분은 제대군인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가요? 총 쏘고 훈련하는 거 말고 할 줄 아는 거 없다? 군대는 계급사회라서 생각하는 게 좀 꼰... 아니, 군대 하면 철밥통이죠. 물에 젖은 낙엽처럼 그냥 딱 붙어있으면 되잖아요. 군인들 전역하면 연금 엄청 많이 받지 않아요? 오해 편견, 접근 금지. 제대군인, 전투 위주로 훈련하는 건 맞지만 다양한 특기별 전문성은 타의 추종을 불허. 조직 관리에 능해 관리직 업무에 안성맞춤. 자동 승진 아니죠. 계급 정년? 아, 나도 얼마 안 남았어. 진급 앞에선 선임도 동기도 후임도 없다. 게다가 전역하는 제대군인 중 절반 이상이 연금을 받지 못하는 비연금 대상자. 전역 시 평균 연령 삼십팔 점 사 세. 생애 주기에서 가장 많은 지출이 발생하는 시기에 일자리를 잃게 되는 이들이 바로 제대군인입니다. 끝이 보이는 운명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곳으로 가는 것. 제대군인들의 성공적인 사회 정착을 위해 맞춤식 취업, 창업 상담과 경력 설계, 전문화된 교육 프로그램과 구직 활동을 지원하는 제대군인 지원센터. 위치는 여기 전국 열 개 지역에서. 오 년 이상 복무하고 전역한 제대군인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 회원가입 시 전문 인력으로 구성된 상담사 자동 배정, 취업과 창업에 필요한 맞춤식 전직 지원 서비스 제공. 이 모든 제도는 전역하는 순간까지도 국가를 위해 아낌없이 희생한 제대군인들을 위한 지원이랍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 제대군인 지원센터를 검색, 홈페이지를 접속하면 이렇게 다양한 지원 제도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제대군인 지원센터에선 원하는 직종과 지역별 채용 정보도 확인할 수 있고요. 구직 기간 동안의 생활 안정을 위한 전직 지원금도 신청 가능. 에이요! 직업 능력 개발하고 싶어, 싶어. 교육비도 신청하고 직업교육 훈련하고 직업교육 수강하고 자격증도 얻고 얻고 예!
탈락이세요. 탈락이세요.
전직에 대한 걱정, 근심, 고민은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우리에겐 전직 지원 상담사가 있거든요. 직업학, 인력개발학, 코칭 심리학, 고용, 직업상담학 등 직업상담 자격증을 취득하고 일정 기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전문 인력이 바로 이들. 원하는 직업에 대한 정보만으로도 직업 추천 오케이. 엠비티아이, 스트롱과 같은 심리 적성 검사를 통해 역량을 파악하고 나에게 꼭 맞는 맞춤 직업 설계에 맞춤형 채용 정보 제공까지 딱!
<gasps> 대박! 자기소개서와 이력서 클리닉을 통해 구직 스킬도 높여주고 필요에 따라 취업 능력 향상을 위한 교육도 추천! 지원하고자 하는 기업을 분석하고 정보를 제공해 기업 맞춤형 이력서 작성은 기본. 예상 질문을 뽑아 모의 면접을 실시하는 면접 코칭까지. 그럼 저 면접 다녀오겠습니다. 이게 끝인 줄 알았죠? 면접 시 컨설턴트가 동행하는 건 물론이고요. 새로운 직무에 완벽 적응할 수 있도록 사후 관리 또한 철저하게. 제대군인들의 안정적인 사회 정착을 위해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지원해주는 여긴 어디? 어디? 제대군인 지원센터! 제대군인 지원센터! 이래도 이용 안 할 거예요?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 국가 안보를 위해 헌신했던 이들, 제대군인. 제대군인들의 조건 없는 희생과 노고에 감사하며 사회로의 성공적인 복귀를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제대군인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지식!